비복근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장딴지 근육이라고도 해요. 자, 이 근육은 허벅지의 해부학적인 위치가 좋지 않으면 오다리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다리라 그러면 사실 허벅지부터 종아리, 이 발까지도 생각해 봤지만 이렇게 발바닥까지 연결된 에너지로는 생각해 본 적이 없잖아요. 고관절 머리가 어떻게 움직여지는지 한번 보세요. 자, 고관절 머리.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고관절을 왜 회전하시고 싶다면 이 부분부터 발바닥까지 맨 밑에서 맨 위, 맨 위에서 맨 밑에가 척추 중심을 향해서 들어오는 힘을 같이 가져야지 훨씬 수월하다라는 점. 자, 그런데 우리 이 발바닥을 힐을 신고 뒤로 잡아당기지 못하면 어떻게 되죠? 발등을 밀면, 자, 걸으실 때 이렇게 걸으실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렇게 내전근이랑 저항해서 장요근, 그리고 둔부 대퇴근막장근, 그리고 꼬리뼈 가면서 좌골 압축했을 때 종아리가 조여졌었잖아요. 자, 그 밑으로 와서 우리 발바닥까지 잡아당겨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오늘은 이 발바닥 부분에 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 발바닥이 왜 중요하냐면, 자, 이렇게 돌아서 봤을 때, 자, 우리 그 발등은 앞으로 가죠. 정강이 앞으로 가서 발등도 앞으로 가게 이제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이 발바닥도 앞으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지면에 닿아 있는 이 발 부분의 발등과 발바닥이 전부 다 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척추가 뒤로 오는데 힘이 들죠. 자, 이렇게 앞쪽으로 가게 되면 종아리 머리에서부터 종아리 복숭아뼈가 이렇게 척추 중심을 향해서 조여주는 힘들이 그닥 좋지 않기 때문에 충분하게 이 종아리 조여짐으로부터 척추가 뒤로 와서 내 위치가 명확해진다라는 게 사실은 조금은 어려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발바닥을 어떤 에너지로 어떤 방향으로 움직여야 되는지 대략은 알고 계시죠. 자, 이렇게 발바닥이 뒤로 와야 돼요 라고 알고는 계시지만 무엇 때문에 그렇게 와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렇게 앞쪽에서는 발등과 관여되는 근육들이 많고, 자, 이렇게 뒤쪽에서는 발바닥과 관여되는 근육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 뒤쪽에서는 이렇게 허벅지 아랫부분에서 연결되어서 이렇게 우리 아킬레스건이라고 부르는 이 뒤꿈치에 부착되어 있는 이 부분까지 연결하는 이런 근육이 있어요. 비복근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장딴지 근육이라고도 해요. 자, 이 근육은 허벅지의 해부학적인 위치가 좋지 않으면 오다리가 될 수 있어요. 자, 이 근육은 허벅지의 맨 아랫부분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 외회전이 되어야지만 허벅지 맨 아래에 있는 부분이 이렇게 정렬이 똑바로가 될 수 있는데, 자, 우리 내회전이 되면 이렇게 고관절이 앞쪽 치골 쪽을 향해서 이렇게 들어와 버리면 지금 보면 이 부분 있죠. 허벅지 맨 밑에 있는 부분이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게 되죠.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게 된다면 여기에서 시작하는 근육이 이렇게 우리 흔히 종아리 알통이라고 부르는 부분이 바깥으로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알이 옆으로 튀어나가 보이기도 하면서 오다리의 에너지가 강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우리 아킬레스도 이렇게 바깥으로 나갈 수 있잖아요. 자, 그렇다면 우리 내전근을 이렇게 고관절 외회전해서 이 거친 선 뒤에 있는 걸 잡아당겨서 충분히 고관절 머리부터 허벅지 몸통까지 아랫부분까지 다 가서 이 부분이 가운데로 들어오고, 그리고 정강이가 앞으로 나가고 종아리가 들어왔죠. 자, 이렇게 종아리가 들어오게 되면 우리가 비로소 알통이라고 하는 부분이 뒤에서 봤을 때 11자로 이제 자기 위치를 찾을 수 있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 우리 이 부분에서, 이 뒤꿈치 부분에서 시작하는 발바닥 근육들. 자, 이렇게 발가락이 5개 있는데 엄지발가락을 제외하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발가락에 있는 근육들이 이 뒤꿈치에서 이렇게 잡아당겨야 돼요. 자, 발가락에서 뒤꿈치 쪽으로 잡아당기는 것이 아니라 이곳이 시작점이에요. 이 뒤꿈치 쪽에서 발가락 쪽을 잡아당기시는데 두 번째에서 다섯 번째, 그러니까 새끼 발가락까지 여러분들이 잡아당기는 힘을 갖고 있으셔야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되면 우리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우리 뒤꿈치가 벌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시죠? 자, 그러면 종아리도 바깥으로 나가고 우리 허벅지 뼈도 바깥으로 나가고, 자, 지금 고관절이 내회전된 상태가 됐어요. 자, 이렇게 고관절이 내회전된 상태가 됐어요. 외회전이 아니죠. 자, 그런데 우리가 다리라 그러면 사실 허벅지부터 종아리, 이 발까지도 생각해 봤지만 이렇게 발바닥까지 연결된 에너지로는 생각해 본 적이 없잖아요. 자, 우리 이 뒤꿈치로부터 새끼 발가락을 안으로 가져와 볼게요. 이렇게 안으로 갖고 오면, 자, 이렇게, 자, 종아리 머리 들어오겠죠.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이제 지금 뭐 이 친구가 위에가 없어서 자꾸 움직이지만, 자, 이렇게 갖고 오면 고관절 머리가 어떻게 움직여지는지 한번 보세요. 자, 고관절 머리. 자, 이렇게 제가 이 발바닥 뒤꿈치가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발바닥을 갖고 들어오는 에너지, 이렇게. 자, 고관절이 분명히 외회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고관절을 외회전하시고 싶다면 이 부분부터 발바닥까지 맨 밑에서 맨 위, 맨 위에서 맨 밑에가 척추 중심을 향해서 들어오는 힘을 같이 가져야지 훨씬 수월하다라는 점. 자, 그래서 뒤꿈치가 발가락을 가져와야 되는데 흔히 우리가 이렇게 어떤 힘이 훨씬 더 세냐 하면 앞으로 전진하는 힘, 그래서 발등이 오히려 엄지발가락 쪽으로 가는 힘, 이 힘만을 갖고 있지 않은지 보세요. 왜 이런 힘이 세졌을까요? 우리가 자꾸 이렇게 발가락 쪽으로 가는 힘, 왜 이 힘이 세졌을까요? 자, 여러분, 우리 태어나서 이제 여러분들 나이만큼 신발을 신고 계시잖아요. 그 신발이 앞보다는 뒤에가 훨씬 높은 이런 신발들을 오랫동안 신고 계시지 않은가요? 그래서 발등도 엄지발가락 쪽으로 가지만 발바닥도 이렇게 엄지발가락 쪽으로 가는데 자연스럽게 따라가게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높은 신발을 신고 계시는데, 자, 발등은 앞으로 발가락 쪽으로 가지만 의지적으로 여러분들이 내가 높은 신발을 신고 있어도 뒤꿈치 쪽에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발가락 쪽에 있는 발바닥을 뒤로 잡아당길 거야. 이런 생각을 갖고 서 있은 적은 없잖아요. 저도 이 공부를 하기 전에는 그런 근육이 있다라는 것도 몰랐고 그런 근육의 힘이 이 고관절 외회전까지 연결되었다라는 거는 전혀 알지 못했었어요. 자, 우리가 흔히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나도 모르게 뒤에 굽이 높은 것 때문에 앞으로 밀려가는 힘에 점차 변화된 모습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종아리 근육 좋아야 돼요 했을 때 우리 앞에 이렇게 발을 이렇게 올려놓고, 자, 종아리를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그쵸? 종아리 운동하신다고. 자, 이렇게 종아리에 장딴지 근육이라든지 아니면 그 안에 있는 가자미 근육 같은 거를 이렇게 힘을 주고, 이렇게 힘을 주고 한다기보다는, 자, 우리 허벅지에서 시작해서 아킬레스까지 이렇게 잡아당길 수 있는, 이렇게 들어서 잡아당겨서 수축을 해야 되죠. 근육의 결이 그렇게 생겼으니까 옆으로 생긴 게 아니고 가자미 근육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쪽에 있게 되는데, 여러분들 그렇다면 상승돼서 올라가는데 이 발바닥의 도움 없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에 힘을 줘서 올라가면서 발등을 밀게 된다면 제가 금방 말씀드렸던 이런 근육들을 제대로 쓸 수 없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발바닥을, 뒤꿈치가 뒤로 가면서 발바닥을 잡아당기면서 이렇게 발바닥으로부터 상승이 되어서, 자, 내전근은 앞으로 끄집어내고 고관절 장골은 뒤로 가져가시는 이렇게 앞뒤로 확장되는 에너지로 여러분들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셨을 때 이 뒤쪽에 있는 이 길이감, 시작점에서 끝점을 잡아당기는 이런 에너지로 up down이 해야지 여기 힘을 꽉 줘서 줬다 풀었다 줬다 풀었다로 up down을 하시게 되면 그런 에너지라면 이렇게 옆으로 퍼지는 이런 근육을 얻을 수도 있게 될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근육의 결대로 위에서부터 아래를 잡아당겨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이런 생각을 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제가 이제 지금 발바닥을 얘기를 했잖아요. 자, 근데 제가 영상 처음 시작 전에서 무엇을 말씀드렸냐면 내전근보다 허리가 뒤로 가고 내전근보다 장골이 뒤로 가고 내전근보다 종아리가 뒤로 가면서 발바닥이라고 했어요. 자, 이 발바닥이 뒤로 가실 때 자, 지금 얘기한 것처럼 고관절도 뒤로 가고 발바닥도 뒤로 가고 장골도 뒤로 가면 여러분 뒤로 가시다가 쓰러지실 거예요. 자, 이 발바닥이 뒤로 갈 때 여러분 내전근, 우리 이 뼈가 이렇게 들어와야지 제자리 가지고 있을 수 있다고 했어요. 내전근이 충분히 앞으로 나오시면서 발바닥, 그리고 종아리, 그리고 둔부, 장요근, 또는 내전근이 충분히 가시면서 장요근, 이 골반, 그리고 좌골 압축해서 종아리, 발바닥까지, 이 발바닥까지도 이 내전근이 관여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이제는 relevé up하는 방법, 발바닥을 잡아당겨서 relevé up할 때 모양의 변화 한번 체크해보고, 우리 여성분들께서 힐을 신으실 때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힐을 신으셔야 불편하지 않게, 발이 아프지 않게, 그리고 무릎이 펴져서, 그리고 정렬을 만들면서 걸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저를 보시면 이제 제가 뒤꿈치를 한번 올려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를 발등을 이렇게 앞으로 밀고 계시는 분들이 있고 종아리에 힘을 줘서 이렇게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발바닥을 쓸 수가 없어요. 사실 이렇게 상승돼서 올라가는 건 발바닥이 이렇게 구부러지는 에너지가 갖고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자, 우선 올라가시기 전에 뒤꿈치에서, 자, 발등과 발바닥이 앞으로 두 개가 다 갔어요. 자, 발바닥 뒤로 오고 정강이는 앞으로 가고 종아리 뒤로 오고 내전근 앞으로 가고 골반 뒤로 왔어요. 자, 이렇게 가서 12번째 갈비뼈 뒤로 오고 우리 10번째 갈비뼈까지 앞으로 갔어요. 이 상태에서 자, 상승이죠. 상승이라는 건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온다는 얘기니까 발바닥을 뒤로 잡아당기고 특히 종아리 머리에서부터 허벅지, 요 해부학적인 자세를 지키기 위해서 요 부분을 뒤로 당겨주세요. 발바닥. 그래야 허벅지, 종아리, 뒤꿈치를 거치는 우리 아까 비복근, 장딴지 근육을 잘 쓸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돼서 올라가시면서 엉덩이 힘 주시면 안 돼요. 자, 장골이라는 뼈를 잡아당기고 허리는 뒤로 올라가야 되는 거죠. 자, 내려오실 때는 다시 발바닥을 뒤로 잡아당겼어요. 다시 발바닥부터 올라가시고요. 발바닥을 내려왔어요. 다시 발바닥부터 올라가시고 발바닥을 뒤꿈치에서 발가락에 있는 근육들을 잡아당기신 거예요. 머리부터 가시고 다시 발바닥 또 내려가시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몸이 앞으로 가면서 발등을 앞으로 밀어내고 종아리에 힘을 꽉 주는, 자, 종아리 이 근육, 장딴지 근육은 허벅지와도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뒤꿈치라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이렇게 뒤로 모으는 힘에 의해서 이 종아리 근육을 쓰시지 않으면 종아리만 두꺼워지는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종아리만 딱딱해지는 이런 결과를 낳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이제 힐을 신고 걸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자, 여러분 이제 뒤꿈치 제가 들었어요. 저는 이제 발등을 밀고 있는 게 아니고 저는 지금 이제 발바닥을 뒤로 잡아당겨요. 그리고 내전근을 끄집어내서 이렇게 걷고 있어요. 이렇게. 자, 내전근을 끄집어내서 걷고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기도 하고 안 보이시기도 하죠, 제가. 자, 그런데 우리 이 발바닥을 힐을 신고 뒤로 잡아당기지 못하면 어떻게 되죠? 발등을 밀면, 자, 걸으실 때 이렇게 걸으실 수 있어요. 힐을 신고 너무나 옷을 예쁘게 입고 이렇게 걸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발이 너무 아파서 아이고 발이야 할 수도 있죠. 근데 여러분 걸으실 때마다 발바닥을 잡아당기고 내전근 앞으로 가시죠. 자, 이렇게 발바닥을 잡아당기시고 뒤꿈치에서, 그리고 허벅지뼈의 제자리, 허벅지뼈의 해부학적인 자세를 위해서 계속 내전근 앞으로 가시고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우리 relevé up 하면서도 우리 발바닥 잡아당기는 힘이 바깥으로 빠지지 않고 그대로 11자로 들어오는 거, 또 그 다음에 우리 힐을 신고 걸으면서도 발바닥 뒤로 잡아당기지만 여러분들의 내전근이 끝까지 이 발바닥과 종아리, 둔부, 허리까지 저항하는 힘으로 길게 가셔야 우리가 힐을 신으시면서도 정렬을 바르게 유지할 수 있고 또 발이 아프지 않게 그리고 무릎이 펴지면서 걸을 수 있다라는 방법에 대해서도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